예수행진으로 아카펠라로 주님께 찬양을 하면서 행진을 하는 행진곡입니다. 예수 행진곡은 비아 돌로로사 골고다언 덕을 십자가 철길에 오르는 주님께서 14번의 잠시멈춤이 있습니다. 예수 행진곡은 이 14번의 잠시멈춤 멈춤과 멈춤 사이에 각기 다른 장르의 예수의 행진곡을 아카펠라로 준비했습니다. 거듭나는 자, 어린 양의 피로 옷을 씻어 하얗게 되어가는 과정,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들어지고 주님의 길을 따르는 여정을 만들었습니다. 총소요 시간은 153분에 2시간 33분에 걸쳐 예수 행진곡은 진행될 것입니다. 바로 자기가 서 있는 그 자리 오후 2시 33분에 스마트폰 앱을 통하여 매일같이 시작될 것입니다. 이 153이라는 숫자, 자 기가, 서 있는 그 자리 오후 2시 33분에, 시 작하 는이 E.S. 행진곡의 이 숫자들 은 베드로 가주 님의 말씀에 의거 하여 오른편에 그물 을 던지자 건져 올려진 물고기 숫자 153입니다. 많은 관심, 그리고 후원 협찬기도 부탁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승리의 십자가 예수. 모든 것을 참으며 죽음을 물리치네수 모든 것을 믿으며 보혈로 구속하네수 모든 것을 바라며 부활의 구세주 예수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세상 끝까지 예수 행진고 아카펠라 찬양하는 시. 자가 전진 예수 믿는 우리는 그리스도 증거하며 예수 안에 우리는 새하늘 새 땅으로 전진하세 땅끝까지 전진하세 세상 끝까지 전진하세 땅끝까지 견진하세 세상 끝까지 예수 이름으로 땅 끝까지 예수 이름으로 세상 끝까지 할렐루야 새 하늘에서 할렐루야, 새 땅에서, 승리의 십자가 예수, 모든 것을 참으며, 죽음을 물리치네수, 모든 것을 믿으며, 보혈로 구석하네수, 모든 것을 바라며, 부활의 구세주예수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세상 끝까지, 예수행진고 아카펠라 찬양하는 십자가 전지 예수 믿는 우리는 그리스도 증거하며 예수 안에 우리는 새 하늘 새 땅으로 오직 전진! lo 판단할 해아리지 못할 것이며 주의 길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는가? 죽게 먼저 드렸어. 갚으심을 받겠느냐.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아 주에게로 돌아갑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있을지어다. 아멘. 주의 마음 을알 아？누가 그의모 사가 되었 느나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누가 죽게 먼저 들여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기어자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에 어성 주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주의 길을 찾지 못할 것이로다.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나. 누가 주의 십자가 알느냐 누가 그의 고난을 알겠느냐? 누가 주의 열매를? 하나 님의 지혜와, 지 식의 풍성함이, 요, 주의 바다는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주의 길, 찾지 못할 것 싫어, 다 기도자 하나 님의 지혜와, 지식에 풍성함이요, 주의 밤. 나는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주의 길을 찾지 못할 것이로다. 이 곡은 로마서 11장 33절 말씀부터 36절 말씀까지 그 말씀을 가지고 곡을 만들었습니다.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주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누가 죽게 먼저 들여서 갚으신다고 이 만물이 주에서